아홉 개 있어.
아, 이쪽으로. 아, 세 개, 다섯 개, 일곱, 여덟, 아홉 개.
아홉 개 있잖아, 봐라. 아홉 개 아이가?
아홉 개나. 어머, 이거 왜 니 봤노?
어? 열 개인가?
아홉 개인가?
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한 개다, 열한 개.
어?
열한 개인데 한 개요. 야호가 입으로 건드려 깼네.
아이고. 야호가 먹었나?
어. 한 개 야호가 깨먹었다. 야호야. 야호 어디가? 야호! 야호. <laughs> 산돌이 보고 놀래가지고 간다. 산돌아, 니 보고 놀래가 간다, 야호. 가자. 가자, 산돌이. 가자, 산돌이. 야호, 간다. 야호가 아까 저기 오리알이 있었거든요. 오리알 먹으려고 저기 왔나봐요. 오리알이 아홉 개나 있었어요. 대박. <laughs> 가자. 야호 간식 줘야 되겠다. 산돌이 데려다 놓고. 추루 갖고 왔어? <laughs> 저기 저기 보이나 야호? 아니 아니, 니 갔다 와. 내 데려다 놓고 다시 올게.
야호!
자, 어디 가노? 자, 반대로 간다, 반대. 집으로 가자. <laughs> 오리알 봤잖아.
어.
갔다 오는데 야호가 거기 있어. 오리알 먹으려 하나봐.
아, 내가 무슨 먹는다.
<laughs> 야호 도망갔어, 야들 보고.
어디 갔노?
가자 가자. 저 밑에 거 가봐. 있어. 집부터 가자, 산돌이. 들어가자. <laughs> 야호 비 온다. 아홉 개 있어.
아, 이쪽으로. 아, 세 개, 다섯 개, 일곱, 여덟, 아홉 개.
아홉 개 있잖아, 봐라. 열, 열한 개다, 열한 개.
어?
열한 개인데 한 개요. 야호가 입으로 건드려 깼네.
어. 빨리 가, 빨리 가, 나, 나. 아니, 야호가 엄청 말랐어, 오빠.
어. <laughs> 요새 살 빠졌더라.
다 쓰고 왔어. 그거에 반해가지고 그래. 아우, 춥다, 빨리.
저거 먹으러 왔어, 야호. 아, 이 새끼야.
비, 비 오는다, 근데.
<laughs> 어, 비 많이 온다. 어, 비 많이 온다. <laughs> 한 개 까먹었더라, 한 개. 어, 한 개 까먹었어. 열한 개나 있어, 알이. <laughs> 잡혀있네. 잡혀서 가만히 있네, 그냥. 무겁지?
나 너무 힘들어.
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야호. 비 오잖아, 이놈아. 저 안에 간식 있어. 뭐 아니야. 일로 와.
어디 안에?
저기, 저기, 창고 안에. 창고 들어가서 오른쪽 안에 보면. 아, 캔 아니고. 비 온다, 비 온다. 어, 바람 불고 비 온다. 니 오리알 깨먹으러 갔지? 네, 다 봤디? 야호. 어? 천둥 오리알을 노렸어, 우리 야호가. 아, 너무 뜯기. 아. 아까 왜 보고도 그냥 갔어. 나왔다. 야, 그걸 까먹고 있었어. 내가 갈 때 있잖아. 어?
어떻게 알아봤어?
어, 갈 때 거기에 그 알이 있길래, 오, 여기 알을 놔놨네 하면서 엄마한테 전화했거든? 걔 요 알 있다 하니까 엄마 오리알 같은데 해가지고. 그리고 산책 갔다가 오는데 알 잘 있나 다시 보니까 야호가 거기서 <laughs> 먹고 있어. <laughs>
아까 이거 찐득이 잡아.
그래서 산돌이하고 거의 십 센티미터 앞에서 맞췄는데 그냥 모르고 지나가대, 산돌이가. 여기 있다가 야호 내 차에 태워가지고 창고에 갖다 놔야 되겠다. 아, 너무 새끼.
빨리 가. 무서워, 빨리 가.
비 오는데 니 비 맞고 가는 거 내가 태워주잖아, 야호야. 어? 태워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, 너무 새끼. 아, 차가 아무래도 어색한가 봐.
야오야.
야, 무섭나?
괜찮아.
가서 밥 먹자. 아, 개 냄새가 많이 나잖아, 맹. 산돌이 냄새. 적응이 안 된다. 산돌이 냄새가 난다요. 그 무너졌다. 큰일 났다. 산돌이 냄새가.
내리, 문 열면 확 튀어나가겠지.
응. 나갈라 가나?
창문 보고 창문 위로 올라가고 있어.
다 왔다, 야호. 야호야, 다 왔다. 내리세요. <laughs> 아, 숨어붙다. 웬일로 숨노? 이놈
야오야.
배고팠어, 배고팠어. <laughs> 응? 먹고 가면 안 돼.
먹어서.
어, 다른 고양이도 또 야구 영역 다툼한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어, 배고팠나봐.
응. 집에 가는 길이었나 봐.
막 팍, 어, 팍팍 먹는다. 어, 근데 그거 천둥오리 알을 어떻게 발견하고? <laughs> 하도 돌아다니니까. 야. 근데 그거 있으면 다 고양이 밥 되지 싶은데.
살아있나 볼게.
살아있는지 모르지, 알인데.
아니, 안 껴져 있으면.
아, 그걸 다 안 깨져 있어? 그 부화가 될라 모르겠다. 그 야생이 얼마나 힘드노. 그걸 여- 알을 열한 개나 낳았는데 그 중에 부화될 수 있는 확률이 없다니까, 한 개도.
야오야.
결국에는 어, 알이 다 알이 다 도둑 맞았구만. 아이고, 하나도 다 다 까먹었네, 애들이. 에이구, 이러니까 이러니까 산돌아, 야생동물들이 얼마나 힘든데. 에이구, 불쌍하다. 살아남기가 쉬운 게 아니야.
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
말도 잘 들어요.
나도 좋아할테다.
응? 이 처음 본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임마, 어?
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.
뭐 데리고 가면 어떡할래? 우리 집에 살래? 우리 집에 살래 나?